역할을 하는 명사 구래. 그럼 제발 나는 이걸 축약해서 설명을 해주니까 여러분들 집에 가서 이건 꼭 읽어보세요. 아셨어요? 자, 구라는 게 뭐가 구야, 얘들아? 단어가 두 개 이상인데 주어 동사가 아니란 얘기야. 그럼 우리가 대표적으로 아는 게 뭘까 지금? 여기 나와 있죠. 이건 본책으로 가세요. 이럴 때. 요 설명만 본책으로 가. to부정사구. 그럼 거기다 필기해도 돼. 뭐라고 얘들아? to부정사구, 동명사구. 이해되셨어요? 얘가 능동이니까 뒤에 목적어 갖고 오잖아. 명사. 얘도 명사 갖고 오겠죠. ed가 오면 뭐가 와? ed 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죠. 자, to부정사와 동명사는 명사구를 이끌어서 주어 역할을 한대. 요거 얘기할 때만 본책 가서 공부하세요. 이때 동사는 자, 여기다 별표. 무슨 취급한다 얘들아? 단수 취급한다. 요게 핵심이고 밑에입니다. 하는 것은 하기는 뭐 능동인데 자, 가주어 진주어는 to부정사로만 만든다라는 얘기를 이렇게 길게 한 거야, 이 사람이. 가주어 it. to부정사구는 동사가 비동사인 경우 흔히 가주어 it으로 대신한다. 가주어 it은 형식상의 주어라고도 한다. 뭐 이 정도. 그러면 같은 준동사인데 왜 동명사구는 안 돼요? 그냥 주어 자리에 그대로 쓰며 대부분 가주어 it으로 대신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한 번쯤 읽어볼 필요는 있어요. 영어사의 약속을 굉장히 자세하게 다뤄놨어. 자, 그래서 to부정사에서 뭐를 혼동하지 말래? 주어는 부사적 쓰임, 동명사, 뭐 주어는 분사. 이거 혼동 뭐 모르죠. 혼동하는 거 우리가 찾아내면 되죠. 자, 이제 천일비급으로 가세요. 같이 해볼게요. 자, to부정사를 문장이 시작하면 여러분들 뭐부터 해야 돼? 나랑 공부한 사람들은 맨 위에 빈칸이 많습니다. 써보겠습니다. 뭐 요 꼭대기 빈칸 많죠? 천일비급. to부정사를 문장이 시작하고 얼마 못 가? 단수동사. to부정사를 문장이 시작하고 얼마 못 가? 콤마 주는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잖아요. 됐죠? 자, 이렇게 됐을 때 뭐라고 해석한다 그랬어? 뭐뭐 하기 위해. 이거는요. ing로 문장이 시작하고 얼마 못 가? 단수동사. 그럼 이거 주어야 다. 얘로 시작하고 얼마 못 가? 콤마 주동. 뭐뭐 하면서. 뭐하고 수일치? 주어하고 분사구문. 그리고 좋은 게 여기 QR 있죠, 여러분. QR을 찍으면 다 읽어줍니다, 이거는. 제발 발음을 들어보세요. 듣기와 모든 걸 한 방에 잡을 수 있어요. 단어까지. 자, 이걸 해석하시면서 본책은 건드리지 마세요. 본책에다가 모르는 단어의 형광칠을 틀어놓고 얘들아 해석을 연습해 본 다음에 QR을 틀어놓고 계속 들어서 눈으로 이게 해석이 되는지 연습해봐. 진짜. 진짜 좋은 책이야, 이거. 한 5회독을 한다? 정말 깔끔한 책이라고 생각해요, 난.
근데 이거 그냥 눈으로만 공부하지 마세요. 제발 듣기랑 같이 하세요. 그럴 때 효과가 몇 퍼센트 나냐면 진짜 몇백 퍼센트가 더 상승 효과가 있어. 그래서 내가 본책에다 필기를 하지 말라 그래, 애들한테. 깨끗한 책이 있어야 되거든요. 무조건. 본책에다가는요, 모르는 단어 형광칠만 해놓으시고 요 개요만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가볼게요. 그러면 자, to부정사를 문장이 시작했는데 얼마 뭐가 콤마가 나왔잖아. 이해돼요? 안 돼요? 그럼 나는 뭐라고 할 거야? 그거 아니네요. to부정사 여기 동사가 나왔네요. 자, 읽어봐. To read critically. 그럼 여기서 요것도 공부해보자. to부정사 동사잖아요. 그래서 뒤에 부사가 나오면은요, 얘가 준동사 수식하는 겁니다. 요것도 하나죠. 비판적으로 읽는 것은 뭐 한다? 의미한다. 그러니까 무슨 동사 썼어요, 지금? 단수 동사. 뭘 의미할까요? 분석적으로 읽는 거. 자, to부정사가 부사의 수식을 뒤에서 계속 받을 수 있다라는 거. 그런데 콤마 which에서 어떻게 할 거야? 그런데 and it입니다. 그것은 앞문장 전체야. 비판적으로 읽는 것이 분석적으로 읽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그것은 또 의미합니다. 뭘 의미할까? To question. 자, and가 나오면 뭐하고 뭐가 병렬인지 생각해. think랑 뭐가 병렬이야? 얘가 병렬이야. 이해됐어? 그러면 여기 to가 생략된 거야. question이 이제 이게 동사로 얘들아 의심하고 그리고 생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전치사 앞에서 끊어. 뭐에 대해서 의심하고 생각할까? 이것에 대해서. 관사 플러스 명사. 이해되니? 쓰여진 자료에 대해서. 오케이? 어디 앞에 있는? 네 앞에 있는. 정리해 보세요. 비판적으로 읽는 것이 어떻게 읽는다고요? Analytically, 분석적으로 읽는다라는 건데, 자, 비판이 분석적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거라고? 어떤 그것에 대해서 내가 잠깐만 질문하고 의심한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야. 자, 항상 읽고 나서도 이거를 제발 QR코드로 들어보세요. 해석을 한다면. 이해됐죠? 그리고 요약하는 것도. 오케이? 그럼 핵심은 뭐였어, 이거? 이거예요. 비판적으로 읽는 거, 니꼴. 뭐야? 분석적으로 읽는 거. 이거는 뭐라? 의심하고 생각하는 거래. 어떤 재료에 대해서. 이해되셨죠? 해석은 명사로. 이해는 뭐 어법은 동사로. 자, 두 번째입니다. 또 나왔네. 콤마 주동 나왔지, 얘들아, 이번에는요. 그러면 해봐. To read. 이건 해석 어떻게 할 거야? 비판적으로 읽기 위해라고 하면 돼. 이해됐죠? 너는 뭘 해야 돼? 하지 않으려고 애써야 돼. Try not to 하면 여기서 끊으셔도 좋아요. 뭐 하지 않으려고 애써야 돼? 너, 자, 명명동이 나왔다. 어떻게 해야 돼? 너가 읽는 모든 것을 그냥 받아들이려고 노력해서는 안 돼. 이해되는 거 맞아요? 기다릴게. 한번 집어넣어봐. 그래서 이걸 혼동주의입니다. 아셨죠? 별표해놔.
목요일 날은 1시간 전에 와서 해석을 한번 써보세요. 내 앞에서. 어차피 앞에 내가 수업을 하고 있을 거니까 그냥 써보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거는요. 어떻게 할 거야, 얘들아? 쭉 콤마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잖아. 그럼 끊어야 되는 거야. 이해돼요, 지금? 쭉 콤마 안 보여. 그러면 아, 얘가 주어야. Pay, 지불하는 거야. 이해됐지? 그럼 해석이 좀 한 방에 끝날 겁니다. 여기서 딱 끊을 수 있으면. 어떤 것에 대해 많은 돈을 지불하는 것은 이렇게 해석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되는 거 맞아요? 응? 자, 그것은 뭐가 될 수 있다? 뭐뭐로서 또한 표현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됐어? 자, 이 as 다음에 써 as 다음에 명사가 나오면 그냥 뭐뭐로서를 해서 웬만하면 때려박아. 근데 이거는요, 이 따옴표가 나오면 이게 그러니까 앞에 거 읽어갖고 오시면 돼요. 얘가 그냥 명사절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어떤 것으로서 표현이 되어진 수 있습니다. 어떤 거래? Something costs an arm and leg. 어떤 것이 비용이 든다? 팔과 다리만큼 이렇게. 이해됐어요? 이해돼요? 안 돼요? 팔과 다리만큼, 이거 그러니까 팔과 다리만큼 엄청 많은 비용이 든다. 이걸로 표현이 되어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자, 두 번째 거는요. To prepare, 콤마 나왔네. 그럼 뭐야? 그냥 나는 위에로 해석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이해돼요, 지금? 해석 여러분들이 합니다. 뭐예요, 여러분? 시작.
이야기 위해.
응? 그렇죠. 예기치 못한 비용을 어떻게 하기 위해서? 대비하기 위해서는 너는 뭐 해야 돼요? Separate 뭐예요? 분리해야 돼. 은행 계좌를. 됐죠? 자, 그런 다음에 9입니다. 9. 자, 한번 첫 번째 문장을 읽어볼까요? 이번에 어떻게 된 거지? When people are, 시작. 사람, when people 어떻게? 사람들이 depressed. 해봐, 그냥 해석을. 우울할 때. 자, 여기야. 부사절이 먼저 쓰였고, 그런 다음에 콤마 다음에 구가 나오는 경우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보면 동사가 더 여기서 끊으면 되죠, 그냥. 얘가 그럼 뭐야? 것은로 해석하시면 돼요. 그들의 문제를 뭐 하는 것은? 회상하는 것은. 자, make가 나오면 이제 무조건 A, B라고 얘기했어, 내가. make A, B. 이해됐어? 어떤 것들을 더 최악으로 만든다. 돼요? 이해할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부사가 먼저 나오고 콤마 주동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 이 주어 자리에 얘가 쓰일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이해됐니? 그러니까 얘가 항상 분사가 아니야. 주어로도 올 수 있다는 얘기야. 이해되셨죠? 자, 밑에 거 혼동주의 여러분들을 어떻게 할래요?
Recalling his childhood memory, 콤마 해서 끊었어. 근데 여기에 정확하게 주어 동사가 나오잖아. 그치? 그럼 뭐라고 해석할 거야, 이거? 하면서 해석해. 그의 유년 시절에 무엇을? 기억을 회상하면서 그는 누구를 그리워했다? 그의 오래된 친구를 그리워했다. 자, 요거를 어떻게 해석하시라고요? Ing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하래? 읽어봐봐. 동시? 뭐래? 연속, 동작, 시간, 이유. 그렇게 나와 있어, 여기도? 어, 그대로 나와 있죠, 여기? 그럼 됐어요. 그러니까 이 책은 깨끗하게 놓고 끊임없이 들으면서 해석을 해보세요. 자, 밑에 갑니다. Boiling water 했는데 얼마 먹까? 그냥 동사가 나오면 것은. 이해됐어? 그럼 뭐라고 할 거야? 물을 끓이는 것은. 오케이? 자, 요거 공부하고 갑시다. Be used to. 여기 나와 있지 않을까요? 안 나와 있네. 자, be used to는 뭐야? 뭐라고 해석할 거야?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어집니다. 뭘 만들기 위해? 과일과 너트를. 자, make 나오면 어떻게 해석하라 그랬어, 내가? A, B. 자, 명사 A 뒤에 나오는 거. 이 B는 여러분 필기할 수 있으면 하세요. 동사의 원형이 올 수도 있고요. 형용사가 올 수도 있고요. 명사가 올 수도 있고요. PP가 올 수도 있습니다. 자, 명사 뒤에는 딱 요 구조가 오는 거예요. 왜? 목적격 보어로서. 과일과 너트를 아주 느슨 그들의 outer skin이니까 껍질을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 사용되어집니다. 됐죠? 자, 요 우리 근데 be used to 살짝 필기하고 지나가 볼까? 필요한 게 있으니까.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그러니까 이거 사람 주어 와요. 사물이면요. 위해 사용되다. 자, be동사가 없습니다. 즉, 이거는요, 수동태입니다, 지금. 사람이 많이 이 동작을 과거에 해봤으니까, 이거 과거잖아, 얘들아. 그래, 안 그래? 이거 과거잖아요. 과거에 해봤으니까 어떨까, 인간이? 익숙하겠죠. 자, 근데요, be가 없어. 이게 be가 없으면, 그냥 주어 다음에 used to 하면, 동사의 원형을 써야죠, 이거는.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 But, 그러나 지금은 안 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 세 개는 엄청 열심히 외우세요.
얼마큼 할 수 있는지 봅시다. 좀 빨리빨리. 여러분들이 예습을 좀 해오면 빨리 나갈 수 있어요. 단어도 외우고 천일비고를 좀 연습을 해갖고 오면. 자, 넘어가 볼게요. 자, taking 나왔다. 이거 이렇게 끊을 수 있어요. 바로 이게 될 때까지 연습하라는 얘기야, 내 얘기는. 아, 이걸로 시작했는데 콤마가 없네. 그럼 주어야. 오케이? 해봐봐. Unscheduled break 그랬어. 그럼 뭐예요, 여러분? Taking 하는 것은 스케줄 잡지 않은 휴식을. 이해됐어, 얘들아? 계획에 없는 휴식을 갖는 것은 어떤 거래? 끊고. 쉬운 방법이래. 전치사가 어디에 빠질 거야? 이게 procrastination이 미루다라고 되게 많이 나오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모르는 단어를 QR코드 들으면서 공부하세요. 어디로 빠지는 거야? 미루는 거야. 지연으로 빠지는 거야. 지연의 함정에 빠지는 쉬운 방법이다. 자, to부정사가 나왔니? 그러면 그냥 앞에 있는 거랑 덩어리로 해석하라 그랬어요. 이제 이렇게. 이해되셨어요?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 콤마 나왔네. 끊어. 그럼 이렇게. 이해됐어요? 이해됐어요? 그럼 뭐라고 할 거야? 그냥 계획이 없는 휴식을 취하면서 너는 끝낼 수 없다. 너의 거를 제 시간에. 이해되셨죠? 자, 천일문으로 돌아오세요. 빨리. 아, 덮지 마. 책 밑으로 딱 꽂아. 아니면 그 다음에 수업 나가기 힘들어. 어, 그렇게. 요거 풀어보세요, 여러분. 아니면 그냥 안 해도 돼. 여길 봐, 그냥. 칠판 봐. 이거 맞아, 틀려? Building solid relationship. 맞아, 틀려, 얘들아?
틀려요.
그렇죠. 뭐가 돼야 돼?
Is.
그렇죠. Is. 해석해 보세요. 단단한 관계를 만드는 것은 뭐에 의해서도 중요하다? 사업을 하는 거에 있어서 중요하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